네, 광택 다 내줬어요. 네, 뭐 이 정도면 네, 잘 나온 것 같아요. 광택은. 이제 여기 이제 몰딩들 도색해줘야죠. 마스킹하고, 네, 하단 부분하고. 여기서 이거 떼냈는데요. 뭐, 뭐 요럴 때 또 요런 거 좋죠. 예. 비싸면 좋아요. 예. <laughs> 어, 이게 희한하게 붙어 있네요. 저게 쓰-, 쓰는 걸 리가 없겠죠. 그래도 한번 확인은 할게요. 혹시 모르니까. 예, 쓰는 게 아닙니다. 게이트가 왜 이렇게 붙어 있는지 모르겠네요. 일단은 요거부터 잘라주고요. 게이트가 엄청 두꺼워요. 예. 이렇게 두꺼워야 될 이유가 있는지 모르겠어요. 예. 자, 그런 다음에 야, 진짜 하기 뭐 하기 안 좋게 해놨네. 왜 이렇게 해놨을까요? 자, 이런 이 니퍼 정말, 예, 정말 비싸서 그렇지 비싼 만큼 값어치는 제대로 하는 것 같, 같아요. 이, 이 구공 니퍼. 예. 진짜 저런 성능을 내주는 니퍼가 없으니까요. 뭐 좋으면 비싸다, 뭐 이거는 뭐 불변의 법칙 아니겠습니까? 네. 그러니까 이런 거가 왜 undergate를 안 해주는지. 어, 쓸데기는 휠은 다 뭐 가끔씩 보면 휠에 undergate 돼 있는 거 있거든요. 휠은 뭐 저쪽에 안쪽에 박히면 타이어 끼고 하면 보이지도 않는데 그런 거는 또 undergate를 해주고, 요런 건 또 undergate를 안 해줍니다. 참 이들의, 이들의 그 기준? 네. 이들의 기준을 모르겠어요. 어떤 기준으로 해주고 안 해주고 하는지. 이 일본 사람들의 이 어디서 나온 생각인지 모르겠어요. 어. 지들 마음 아니겠습니까? 쉽게 얘기하면. <laughs> 네.
이거는 조금 까다롭긴 하겠어요, 마스킹하기가. 이게 아무래도 이렇게 따져야 되니까 차라리 길게 하나 갈게요. 이게 나을 것 같아요. 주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줄게요. 이거는 최대한 조금 조금씩 만나는 게 제일 좋겠죠, 아무래도. 예. 단차가 생겨서 좋을 건 없으니까 최대한, 예, 조금씩 만나게 해주는 게 방법이 아닐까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쪽, 이쪽도 해줘야죠. 여기도 근데 애매하게 어떤 그 구획, 구획? 네, 애매하게 해놨어요. 어, 딱 떨어지지가 않습니다. 뭔가 이걸 작업하면서 여기를 좀 파주긴 했는데 애매하게 딱 떨어지게 안 돼 있더라고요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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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부분이 몰드가 가다가 여기서 없어요. 그냥 어디를 얼만큼 해야 되는지. 그래서 그냥 저는 이거 작업할 때 그냥 제가 임의로 좀 긁어줬어요.
이 부분은 뭐 많이 눈에 띌 부분이 아니니까 조금 중첩 중첩 돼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예, 회전하는 칼날 한번 써볼게요. 이게 어, 어, 어떤 부분에서는 분명히 장점일 것 같은데 또 어떤 부분에서는 또 아닐 것 같거든요. 예. 확실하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벽이 이렇게 이렇게 확실한 벽이다 그러면 탁 대고 그냥 하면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, 벽이 벽이 아니다라고 해도 이게 애매합니다. 솔직히 지금 쓰면서도 이게 맞나? 이게, 이게 맞나? 맞나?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예. 약간 갸우뚱하게 됩니다. 갸우뚱. 좀 익숙하지 않아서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래 한번 써봅니다. 그래도 분명히 뭐 도구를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뭐 아무 이유 없이 뭐 하진 않았을 테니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, 아직까지는 예, 갸우, 갸우뚱하게 됩니다. 여전히 이게 뭐 맞는 건가? 내가 이걸 제대로 사용하고 있는 건가? 예.
모르겠습니다. 이건 뭐 제가 예상컨대 호불호가 확실히 갈릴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예. 뭐 괜찮다 하는 사람들은 진짜 유용하게 쓰실 것 같고, 아, 불편하다, 난 되려 이게 더 불편하다 하면, 예, 그런 분들도 계실, 계실 것 같아요. 분명히. 예, 그건 분명해요. 무조건, 예, 조, 좋아, 좋다 뭐 이건 아닌 것 같아요. 분명히 호불호가 갈릴 것 같습니다. 이건 이, 이 제품은. 그리고 그 가끔씩 저거 저렇게 작업을 할 것 같아요. 예, 저희 그 왜 보면은 뭐 실제 자동차 회사들도 왜 뭐 어느 부분은 뭐 어디서 만들고 뭐 이런 거 있죠. 예. 뭐 차체는 어디 딴 데서 만들고 엔진은 뭐 다른 회사 갖다 끼고 뭐 이런 이런 거. 근데 뭐 그 이건 그냥 <laughs> 드리는 말씀이고 뭐 그렇다는 게 아니고, 그 차량을 제작을 뭐 다 그렇진 않고요. 몇, 몇 가끔씩 차량 제작을 어, 차대를 저희 그 제, 저기 작업실 식구가 뭐 차대를 제가 제작을 좀 해주고, 예, 제가 차를 만들고, 예, 바디를 만들고 뭐 이런 식, 예, 그런 식으로 조금 할 것 같아요. 가끔요, 가끔씩. 일단 좀, 어, 컨텐츠 양의 확보, 양을 확보하는 뭐, 뭐 의미도 있고요. 사실은 뭐 그 의미가 가장 크겠죠. 조금 더 속도를 내고 싶은 마음, 마음에서. 예. 그런 것도 재밌게 봐주세요. 뭐 우리 식구 중에 또 오토에 심취해 있는 친구가 있어서 뭐 연습 삼아, 예. 겸사겸사, 예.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한번 해보려는 거니까요. 예. 또 나중에 되면, 예, 재밌게 봐주세요. 자, 마스킹 마저 하고요. 예. 올게요. 예, 마스킹은 다 해줬습니다. 마스킹 다 해줬고요. 이번에 이제 몰딩은 네, 요걸로 올릴 생각입니다. 네. 이게 뭐 무광이라고 되어 있는데요. 실제로 칠해보면 반광에 가깝더라고요.
연결이 해제되었습니다.
그래서 색상도 참 고운 편이고, 네. 가끔 요걸로 써줍니다. 뭐 검정색이 차이 나봐야 얼마나 나겠습니까? 그냥 맨날 똑같은 걸로만 하면 재미없으니까. 여기 로드스터 같은 경우는 아주 뭐 미세하게 조립하고 나서 보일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지만 안쪽 면도 이렇게 좀 잘 해주세요. 요 안쪽 면도, 예. 보일 수가 있어요. 아주 뭐 아직 조립 전이라 저도 그렇다고 뭐 이거 확인하겠다고 가조를 해보고 이런 스타일은 아니고 성격이 그냥, 그냥 차라리 확실하게 해줘 버리는 게, 네, 전문용어로, 네, 개속이 편하죠. 아, 이게 조금씩 모자라네요, 자꾸.
다 된 것 같습니다. 자, 자, 건조할게요.